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아멘. 우리의 몸을 산제사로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몸을 드려야 됩니다. 몸을. 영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이것이 가장 영적인 제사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우리 영혼은 거듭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은 몸뚱이는 죽지만 영혼은 천국에 가게 돼요. 세례교육 때 다 하죠. 예, 영혼은 천국에 가요. 영혼 자체는, 영 자체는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이 합쳐졌습니다. 누구든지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하나님의 영을 내 안에 모셨고 하나님의 영이 내 영과 함께 합하였기 때문에 영은 거룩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예요? 몸이 거룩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몸을 어쩌라는 거예요? 이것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우리 옛날 성경, 개역 성경에서는 산 제사로 되어 있죠. 오늘 번역에서는 산 제물로 되어 있고 똑같습니다. 제물이 있어야 제사를 드리죠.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릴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가장 영적인 제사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CTS, CBS 틀면은 좋은 말씀 많이 나오죠? 예, 좀 뭐 설교해야 될 필요를 못 느끼겠습니다. <laughs> 예, 농담이고요. 사실 정말 좋은 말씀, 말씀의 홍수시대에 산다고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많은 좋은 말씀이 있고 설교도 있고, 그래서 저도 주변 사람들한테 권면합니다. CTS, CBS 꼭 보시기를, 설교 말씀을 많이 듣기를 권면을 하는데, 근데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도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렇죠? 산 제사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온 거는 영적인 거듭남이 이루어집니다. 영적인 거룩함이 이루어져요. 그러나 우리의 몸이 변화되고 내가 변하는 건 어디에 있습니까? 그거는 예배에 있는 거예요. 예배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을 많이 듣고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어도 내가 예배 가운데 참여하지 않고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사실 그 말씀은 마이동풍이죠. 내 귀에 들리고 나서 그냥 흘러 지나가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영적인 이야기, 심지어 예수님의 설교를 들어도 변화되지 않으면은, 변화되지 않은 육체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당에 나올 때도 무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까? 오늘 어디 저기 신성교회 목사님 온다는데 얼마나 설교 잘하나 보자.
그러면 안 돼요. 네, 예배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잘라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은혜에 대한 리액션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죠. 우리가 뭐를 해서 구원을 받은 건 아닙니다. 구원은 참 일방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은혜 받은 결과 내가 천국 백성이 되었는가? 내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인가? 야, 이런 얘기하면 좀 이렇게 두근두근하지 않습니까? 내가 과연 천국에 갈까? 오늘 내가 죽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내가 과연 거듭난 사람인가? 성령께서 과연 내 안에 계시는가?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결코 쉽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너희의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 분명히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날 이상하게 이게 교리화가 돼버려가지고는 예수 믿습니까? 아멘. 부활 믿습니까? 아멘. 입으로 시인했으니까 천국 갑니다. 당신 거듭났습니까? 아멘. 이거 무슨 하나의 쇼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 내면에 진짜 내 안에 변화가 없고 내 안에 뜨거운 성령의 체험이 없어도 전부 다 천국 간다고 이렇게 가짜 크리스찬들을 많이 양성하는 이게 사실 발단이 어디서 됐냐면은 구원파가 그랬습니다. 구원파가 처음 생길 때 뭐죠? 이 확신이 있습니까? 이게 처음에 거기서 생겼죠. 그럼 어느 날 거듭났습니까? 몇 날, 며칠 날 거듭났습니까? 그러면은 그 날짜 우리 기억하나요? 언제 성령 받았는지 기억하나요? 기억 못하죠. 그러면 이제 그 이단들이 접근하는 그 기억 못하니까 당신은 거듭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지 말고 자기네 교회 오래요. 거기서 별다른 거 배워야 거듭난다고. 그래가지고 그 이야기를 듣고 아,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기성 교단들에서 아, 우리도 그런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겠다. 이야기를 듣고 믿습니까? 아멘 하고 이런 하나의 교리적인 예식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내 안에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가요. 내 안에 통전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변화라는 건 뭐예요? 잘못된 거에서 좋은 걸로 나타나는 게 변화죠. 잘된 거에서 나쁜 걸로 가면 그건 변화 아니죠. 잘못된 거에서 좋은 걸로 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심으로 내가 지나온 과거를 반성하고 지나온 옛사람의 습관과 옛 자아와 육신에 속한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바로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회개죠. 제가 민철 쌤을 호되게 때렸습니다. 꿀밤을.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미안해요. 그 다음에 가서 미안해. 그리고 다음에 제가 또 때리면은 이거 회개예요, 아니에요? 회개가 아니죠. 미안해 한 당시에 제 속에 또 때릴 마음이 들어있어요. 이게 회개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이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어떤 기독교를 이렇게 비하하는 영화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몽땅 죄 지어놓고 난 하나님께 용서받았으니까 이제 끝! 됐어. 그래서 사람들이 막 그걸 보고 분개했어요. 교회를 욕합니다. 교회를 비방하고 가뜩이나 평상시 예수 믿던 사람들 마음에 안 드는데 빌미 하나 잡았죠. 그거 가지고 막 사람들의 마음속에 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영화 내용 잘못됐죠. 예수 믿는 사람은 나 이제 죄 지은 거 회개했으니까 됐어, 아멘, 끝. 절대 아닙니다. 내 안에 통전적인 인격적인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그건 절대로 회개가 아닌 거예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집에 모셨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 삭개오를 만나려고 그 집에 갔는데 삭개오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이야, 저 유명한 분이, 저 Jesus Christ Superstar가 나를 만나줄 우리 집에 온대. 바리새인 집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 동네 관원장의 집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높은 사람 집에 가는 것도 아니고 나를 만나러 우리 집에 나 한 사람 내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것도 아무도 예수님에게 삭개오의 이름을 알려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알아요. 택한 백성의 이름을 압니다. 너는 내 아들이니까 삭개오야, 지금 네가 죄악 가운데 어우러지고 죄악 가운데 누워서 잡고 몹쓸 로마의 앞잡이 짓을 하면서 사람들의 돈을 착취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삭개오야, 원래 너의 자리는 그게 아니야. 나는 너를 알아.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거룩한 내 백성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지 주님을 자기 집에 모셨어요. 너무 기쁩니다. 생전에 돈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사람들의 남의 것을 뜯고 빼앗고 세금을 갈취하고 그렇게 돈을 아무리 모아도 평생에 느낄 수 없었던 천국적인 평안함이 그의 마음 가운데 흘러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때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고백을 합니다. 주여, 만일 제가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거든 4배나 갚겠나이다. 제 재산의 반절을 잘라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나이다. 왜 그래요? 삭개오의 재산 문제 있죠. 전부 다 세리장에서 번 돈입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자 그 안에 통전적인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행실이 그 변화를 낳고 그의 삶이 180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옛 삶과 옛 자아가 너무 싫어요. 제가 이제까지 이렇게 살았다는 게 주님 앞에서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내가 배우니 이제까지 나의 모든 삶이 배설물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전 자존심도 없어요. 모든 것 주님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삶의 180도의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바로 비로소 삭개오의 삶에 뭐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는 수고하고 무거운 육신의 모든 짐을 지고 살아가다가 이제는 삭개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찾아왔습니다. 그전엔 나의 짐, 나의 무거운 죄짐을 지고 사느라 너무 무거웠어요. 힘들었어요. 그런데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졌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이 짐을 다 벗고 뭐를 지게 된 구원의 결과? 십자가를 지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를. 그랬더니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집에도 구원이 이루었으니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변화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발에 향유 옥합을 깨트린 여인은 어떻습니까? 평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 발치에서 바라봤습니다. 그냥 멀리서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멀리서 바라보고 저분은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야. 저분이 피로 나의 죄를 씻으셨어. 주님하고 한 번도 만난 적도 없는데 멀리서 보고 너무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 발 앞에다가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리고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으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죠. 이보다 더한 복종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주님이십니다. 난 주님의 발 앞에까지 엎드려지고 나는 주님의 발을 씻어줄 종입니다. 주님 앞에 이걸 고백하고 자기의 순전한 나드 한 근, 자기의 전 재산을 다 모아서 평생을 몸을 팔아서 벌고 자기의 시집갈 걸 예비했던 그 향유 한 옥합을 예수님의 발 앞에 깨뜨려 드렸어요. 한 방울 드린 것도 아니야. 모든 걸 다 드렸어요. 왜? 나를 위하여 준비했던 모든 것들, 내 삶에 모아놓았던 모든 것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부질없습니다. 이건 배설물과 같습니다. 내 옛사람과 옛 자아를 주님 앞에 다 깨뜨려버리고 나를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겠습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그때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평안히 가라. 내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리고 예수님 옆에 앉은 사람에게 이야기하시죠. 이 여자의 사랑함이 너보다 많다. 이 여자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여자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이후에 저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은 주님을 따를 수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삶에 다 크고 작은 십자가가 있어요. 이게 다 뭐예요? 산제사입니다. 산제사. 우리가 영으로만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의 영혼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나중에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가 산제사가 되어야 됩니다. 제물은 어때요? 구약시대 제물을 드릴 때에는 먼저 제물을 죽여야 돼요. 죽여야 돼요. 살아있으면 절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목을 베서 피를 다 뽑고 생명을 전부 다 바닥에다 쏟아 넣어서 죽인 다음에 그걸로도 부족해요. 각 관절에 각을 뜹니다. 구약시대 제사용 칼을 갖다가 관절을, 팔다리를, 무릎을, 팔꿈치를 전부 다 각을 떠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걸 제물을 쫙 벌려놓는 거예요. 송아지나 염소의 양을 갖다가 쭉 벌려놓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비로소 그게 번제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거를 불태워서 하나를 완전히 다 태워서 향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향기로운 제사가 된다고 성경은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사가 제물이 되지 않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 없다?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고 주님이 설명하는 거예요. 절대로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나를 따를 수 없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존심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오늘날 겸손하죠. 많은 사람들이 겸손하죠. 왜? 시대가 많이 발전했습니다. 정보가 많이 공유가 돼요. 잘난 척하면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저마다 다 겸손한 모습을 내고 겸손한 모양을 흉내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겸손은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완전히 엎드려지는 거예요. 내가 죽은 자와 같이 돼서 죽은 자에게 누가 가서 시비를 걸고 말하면 죽은 자가 불만을 토합니까?
죽은 시체한테 가서 뺨을 때리고 뭐라고 하면 그 시체가 항거를 합니까? 항변을 합니까? 그러지 않죠. 이게 바로 겸손입니다. 하나님 보시 이게 바로 겸손이에요. 내 자아, 나를 부인하는 거, 내 생각과 내 판단은 다 내려놓고 털끝 하나도 판단하지 말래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희는 땅에 있음이니라. 아무것도 털럭 하나도 희고 검다고 판단하지 말아라. 말을 아끼고 하나님 앞에 그저 순종하고 예, 예, 아니요. 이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전부 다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겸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십자가의 수준이 이렇게 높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주님의 구원의 반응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이죠. 우리가 사실은 거듭난 사람은, 이 자리에서 성령을 모신 사람은 사실 누구나 다 크고 작게 십자가 가지고 갑니다. 그렇죠? 우리 민철쌤이 십자가 가지고 가는 거 보셨죠? 앞에 찬양인도 이거 십자가입니다. 이거 모든 사람의 입맛을 다 맞춰줘야 돼요. 보통 십자가 아닙니다. 제가 찬양인도를 해봐서 아는데 이 사람이 좋아하면 저 사람이 싫어합니다. 저 사람이 좋아하면 이 사람이 싫어요. 다 좋아해도 실수하면 말 나옵니다. 이거 보통 스트레스 아니에요. 또 악기 연주하는 사람도 어떻습니까? 하나하나 다 맞춰서 이거 끌고 가야죠. 지금 제가 한 사람을 예로 들었지만 마찬가지입니다. 주방 봉사도 그렇고 교회 모든 봉사가 다 마찬가지예요. 어때요? 우리가 이거 감수하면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의의 병기입니까? 불의의 병기입니까? 내가 십자가를 지고 저마다 아픔을 조금씩 감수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뭐 기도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아주 성령 충만하고 초인적인 사람이에요. 그럼 혼자 다 짊어지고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모든 불만과 원망을 전부 다 영역으로 극복하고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초대교회가 그랬잖아요. 초대교회 예수님이 다 가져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질란 제자들을 다 가져다 예수님이 한 명 한 명 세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각자 제 몫의 태인 십자가를 지고 가기 때문에 공동체가 유지될 수가 있는 거고, 미약한 사랑의 불이 이곳에서 꺼지지를 않는 것이죠. 미약한 사랑의 불을 우리 꺼트리지 않습니다. 왜? 자기가 제 몫의 십자가를 조금씩 조금씩 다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지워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꿔서 표현을 해볼까요? 어떤 사람은 참 이 말이 육신에서 속한 말은 찌르는 말과 같고 독한 창질에 썩어져감 같다고 초대교회 바울서신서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의 말은 사람을 찔러 쪼개고 후벼파고 상처를 주는 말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상처를 감수하고 참고 아, 이것이 나의 십자가구나 하고 가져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많아야 교회가 부흥하겠습니까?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십자가가 많은 교회가 생명력이 나타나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네, 십자가가 많은 교회는 생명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찌르는 사람은 뭡니까?
염소지요? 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내 안에 양과 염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 뭐예요? 내 안에 염소를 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사실 저도 목사지만 그래요. 설교를 하다 보니까 말이 강해지더라고요. 말이 세지더라고요. 항상 이 표현이 확언적입니다. 그게 어느 날 회개했어요. 아, 혹시 이것마저도 나의 이 확언적인 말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는 상처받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 어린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이나 약한 지체들은 혹시 이런 것 때문에 또 목사님이 은혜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요즘에는 말을 좀 조심히 하려고 합니다. 사석에서도 좀 가능한 말을 부드럽게 하려고 하고, 혹시 몰라요. 나의 말이 모든 사람에게 영적인 말이고 은혜로울 수는 없습니다. 왜? 내가 완전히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나의 어떤 말이 누군가에 상처 줄 수가 있어요. 한 명쯤은 있습니다. 한 명쯤은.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신학교 다닐 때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목회 성공하려면은 폐암 정도는 알아줘야 된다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목회 성공하려면 폐병 정도는 걸려줘야 된대요. 이게 가만히 은혜로운 목사님들을 보니까 옥한음 목사님, 나겸일 목사님, 막 유명한 목사님들 보니까 젊은 시절에 어때요? 불치병 걸려가지고 죽을 똥 살 똥 기도하고 매달리다 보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때부터 막 은혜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안에 있는 생명력을 보고 성령의 역사를 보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해요. 은혜로운 그 입술의 말을 듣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해요. 근데 중요한 건 먼저 뭐가 있었습니까? 십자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의 그거를 우리 신학생들은 정설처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폐병 정도는 알아줘야 목회 성공한다. <laughs> 그래서 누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한 동기가 있었는데 항상 콜록콜록 하면서 다녀요. 아, 저 친구가 몸이 약한 걸 보니까 나중에 목회 성공하겠는데? 네, 우스갯소리 같지만 사실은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하죠. 자기 몸에 사단의 가시와 같은 게 있었어요. 날마다 자기를 따라다니며 자기를 찌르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사도 바울이 능력이 나갔던 거예요. 주님께 이것을, 이 가시, 사단의 가시를 제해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 크게 기도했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바울아, 됐다. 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때부터는 자기의 약함을 자랑했다 그래요. 왜 그래요? 나를 찌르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내가 겸손해지는구나. 이것이 바로 내 십자가구나. 공동체를 운용하는데 모두가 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기쁠 수가 없습니다. 모두를 만족시켜 줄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육신을 입고 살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 십자가를 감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가 짐스럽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뭐였어요?
육신은 죽고 영으로 사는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가 그 속에 녹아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것 때문에 자기가 능력이 나간 줄 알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귀한 모든 하늘의 은혜와 은사를 자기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것 때문에 많은 생명이 구원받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는구나. 사도 바울은 비로소 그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육신적인 걸 구해야겠습니까? 영적인 것을 구해야겠습니까? 그렇죠. 영적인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한 역사와 복음의 힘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없는 곳에는 절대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산제사를 거룩하게 드리라고 본문 말씀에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이 바로 산제사인 줄로 믿습니다. 제 몫의 태인 십자가. 십자가 없이는 절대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를 단순히 참고 견디고 고통을 견디는 거에서 우리가 만약에 의의를 둔다면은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죠. 우리는 오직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인정을 받아요. 이 십자가조차도 누구에게 맡겨드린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드린 거예요. 주님의 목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 나를 통하여 이루실 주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십자가를 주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계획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이는 나의 능력으로 온전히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런 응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마지막 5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산제사가 뭐예요? 산제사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이 세상의 조류를 따라가지 말고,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 판단과 내 옛사람의 사고방식과 육신에 속한 길을 여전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여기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라. 이것이 바로 산제사인데 그 뜻이 뭐라는 거예요? 자, 세상을 벗어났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어디 살아야 돼요? 내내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세상을 벗어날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세상을 벗어나서는 살 수가 없죠. 세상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 조류를 따라가지 않고 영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영으로는 성령을 모셨지만, 그러나 육신이 날마다 세상의 죄 가운데 섞여서 날마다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 떨어지게 하는 인간적인 소리, 정욕적인 소리, 세상의 방탕한 소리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 파도에 섞여 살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산제사가 뭐예요?
살아있는 제사, 영혼의 제사가 아니라 살아있는 제사, 몸의 제사, 우리 생활의 제사, 삶의 제사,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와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모여드리는 것이죠. 교회 안에 소망을 두고 계십니까? 성전 안에 소망을 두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살아있는 소망을 주님의 몸 가운데 두고 계십니까? 교회가 부흥할 때 내가 부흥한다. 교회가 제발 잘 됐으면 좋겠어. 솔직히 저는 부목사지 않습니까? 그렇죠? 부목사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교회 부흥을 굉장히 열정적으로 외치는 것 같죠? 사실 우리 교회 부흥하는 거랑 저랑 별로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내 인생길, 내가 뭐 돈을 얼마 저축하고 미래를 위해서 뭐를 쌓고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달려가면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거 그걸 믿어요. 내 목표가 주님의 목표가 내 목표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도 책임져 주시고 그의 나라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산 제사로 받아주시고 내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을 저는 그거를 믿습니다. 그렇죠. 이게 하늘의 능력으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내 팔의 힘으로 내가 갈 길을 다 예비해놓고 내가 원하는 거 다 준비해놓고 하나님이 도와줄 틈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무 바빠요. 그렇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나의 마음을 합하여 드리고 산 소망, 영적인 제사, 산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최고로 삼고 쫓아간 우리 영석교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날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며 거룩한 예배로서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에 떡을 떼며 주님의 성령을 충만하도록 우리 심령 가운데 모실 때 이제는 그 영적인 예배가 우리 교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예배가 되며 우리가 세상으로까지 가지고 나아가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영적인 소망과 우리의 영적인 능력이 되기 원합니다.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최고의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조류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서 우리를 변화시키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며 우리를 통하여 하늘의 생명으로 넘치도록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지켜드리며 예배드린 모든 심령들을 주님께서는 기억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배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한 심령 한 심령 주님의 성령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이러한 영적인 소망으로서 충만히 차고 넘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